안녕하십니까. NPK 인뎁스브리핑 이지연입니다. 어, 저희 브이오엔 뉴스가 지난주 목요일부터 어, 유튜버에서 일주일 업로드 정지를 당해서 <laughs> 네, 오늘은 저희 NPK 채널에서 먼저 생방송을 하고 내일 업로드 정지가 풀리면 저희가 브이오엔 채널에서 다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사실 지난주 목요일에 김영 대표님의 그 전환기 세계보기 방송이 정말 너무너무 중요했는데 어, 유튜브에서 방송을 못하게 막는 바람에 어, 김영 대표님의 전환기 정의 방송 티엠, 티지엠에서 예, 생방송을 했고 아마 내일 저희 브이오엔 방송에 또 최초 공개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 김영 대표님의 지난주 방송, 그러니까 일월 이십오일에 바, 목요일에 방송됐던 엔씨씨케이 방문한 한동훈, 반공 자유민주주의에 반한 상징적 도발 적으로 보고 싸우겠다. 예, 이 방송은 네, 꼭 시청하시길 제가 어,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의 썸네일이 간첩조차 처벌 못하는 절망의 대한민국, 북한 주민은 자유 갈망하고 한국 자유는 공산주의로 파괴되고입니다. 음, 지난주에 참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는데 제가 굉장히 놀랐던 기사는 바로 이 기사입니다. 네, 북한 내부서 자유민주정당 창당 적발, 주도한 교사가 처형된 듯. 어, 이게 지난 이십육일 티비조선에서 이 북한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정당을 결성했다가 적발이 돼서, 어, 처형당했다는 그 내용의 그 내부 교육 영상을 입수해서 단독 보도를 했었습니다. 이 북한의 한 중학교 교사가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정당, 정당을 창당했다가 적발돼서 이제 처벌된 사실이 이제 뒤늦게 알려진 건데, 이 일당 독재 체제인 북한에서 자유가치를 내세운 정당이, 어, 자생적으로 결성되었다는 건 정말 너무 놀라운 소식이었습니다. 보니까 이 북한 문제를 연구하는 샌드 연구소라는 곳에서 입수한 영상인데, 이 북한 보안당국의 이 문헌, 학습, 영상 자료에 나온 내용이고, 이 영상 자료에 따르면 이 북한의 교사나 의사 같은 이제 지식인들이 한국의 라디오나 영화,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이 얼마나 자유롭고 풍요로운 나라인지 확인했고, 그러면서 북한 체제의 불합리성과 모순을 깨달아서 이 자생적으로 반체제 혁명 조직을 만들어 활동한 것으로, 어, 드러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북한에서 반체제 활동을 전개하는 자생적 조직이 만들어져 활동한 정황이 북한 당국의 공식 자료에 의해서 확인된 것이니까, 어, 신빙성이 이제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이 북한 당국의 공식 자료에 따르면 이 북한 지방의 한 중학교 교사인 신모 씨가 한국 방송과 이제 녹화물을 청취하는 과정에서 이제 북한 체제에 대한 이제 반감을 갖고 이제 반체제 정당까지 만들었고, 네, 심지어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립을 목표로 한 정당까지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저기 저 티비조선 영상을 보면 테이프하고 성경 전서가 나오는데 아마 북한에서 자유민주정당을 만든 사람들이 또 성경도 접했겠죠. 이 북한 당국에 만든 영상 자료에서 이 중학교 교사 신 씨의 그 실명이랑 사진이 공개가 됐고 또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놈은 당의 배려로 중앙대학을 졸업하고 어느 한 중학교 교원으로 근무하면서 남조선 방송과 불순 녹화물을 청취하는 과정에서 사상적으로 변질되어 나중에는 우리 제도에 대한 반감을 품었다. 뭐 신모놈은 뭐 틈만 틈만 나면 당에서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불평분만을 부리던 끝에 이른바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의한 새로운 당을 창건하고 새 정부를 세운다고 하면서 불순 녹화물을 시청하는 과정에 알게 된 십여 명의 불순분자들과 국가 전복 음모를 꾸미고 미쳐 날뛰다가 인민의 준엄한 심판을 받았다고 했던데, 어, 여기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말이 나온 것도 좀 놀라웠고요. 일단 성경까지 봤으면 뭐 당연히 어, 가장 고통스럽게 처형당했겠죠. 어, 제가 이 티비조선 영상을 보면서 제일 놀랐던 게 이 장면입니다. 혹시 그 손글씨 보이시나요? 네. 저기 지금 조직 원칙 일. 조직에는 자유를 갈망하는 그 누구도 입당할 수 있다. 너무 놀라웠어요. 이 북한이 만든 영상 자료에서 이들이 만든 당 강령과 조직 원칙의 일부가 또 적힌 메모장과 조직원 명단에 그 명단까지 정-, 공개됐다고 하는데, 이 당 강령 제일 조에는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의한 새로운 당을 건설한다. 제이 조는 새로 조직되는 당에는 상하차별이 없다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영상 자료에서 성경전서가 있었는데 역시나 북한의 그 뭐 한 어떤 한 의사가 이제 성경을 통해서 종교를 믿게 되고 또 한국 영상물을 보면서 사상적 변화를 일으켜 반체제 활동을 기도했다는 내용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 성경을 어떤 의사가 봤나 봐요. 네, 이 북한에 만든 이 영상 자료에서도 이 불순 적대 분자들은 일단 기회가 조성되면 우리 제도를 반대하는 소요와 함께 우리 혁명의 수뇌부까지 해치기 위한 반혁명적 음모까지 꾸미고 그 실현을 위해 피를 물고 날뛰다가 군중들의 신고에 의해 적발 체포되었다. 또 이 한국의 방송과 영상물에 대해서 인민들의 심장 속에 간직되어 있는 혁명의 수뇌부, 결사 옹위 정신을 녹여내고 수뇌부의 절대적인 권위를 헐뜯는 악랄한 반혁명적 독소.
우리식 사회주의 제도를 해치게 하는 위험한 독소라고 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문장을 보니까 지금 한국 드라마와 같이 이제 K 콘텐츠가 북한 전역에 이제 확산이 되면서, 어, 체제에도, 어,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는 그 분석들이 조금 실감이 나, 어, 나더라고요. 지금 북한 내부 상황이 심상치 않구나. 어, 진짜 북한의 장마당 세대, 북한의 그 엠지 세대가 한국의 문화와 이 자유를 갈망하고 있구나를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김정은 딸인 김주애가 정말 살이 포동포동 찐 그 아홉 살 그 아이가 한국 드라마에서 보는 명품 옷을 입고 다니는데 막 장성들이 고개 숙이고 인사하는 거 보면 이 장마당을 경험했던 이 북한의 엠지 세대들 입장에서 소위 우리 엠지 세대가 말하는 말투를 따라하면 정말 현타가 올 것 같아요. 어, 또 지난 일월 십구일에는 이런 기사도 나왔습니다. 음, 남한보다 잘 산다더니 한국 드라마보다 걸린 십, 북한 십 대 학생들 앞에서 충격. 이거는 영국 비비씨 방송에서 입수한 영상인데 이 북한에서 한국 드라마를 봤다는 이유로 십 대 소년 두 명이, 어, 십이 년형 노동형을 선고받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이 이천이십이 년에 촬영된 건데, 어, 보시다시피 야외 운동장에서 수백 명의 학생들 앞에서 저 고등학생 두 명이 수갑을 차고 이렇게 앞에 서 있는 모습이죠. 어, 이 비비씨에 따르면 경찰관들이 이 학생들에게 깊이 반성하지 않는다고 야단치는 장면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남한 문화가, 어, 십 대들에게까지 퍼졌고, 네, 그래서 이들이 자기 미래를 망쳤다, 뭐 이런 내용의 해설도 나온다고 하는데, 어, 북한의 엠지 세대들도 이제, 어, 예, 어른들 말을 안 듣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예전에는 이런 사건의 경우 미성년자들이 받는 처벌은 평균 오 년형이 안 됐는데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어, 남조선 영상물 유포 시 사형이라는 이런 극단적인 처벌 조항을 넣은 반동 사상 문화 배격법이 제정이 되면서, 어, 전국적으로 이렇게 단속에 나섰다고 합니다. 또 어떤 탈북민이 이날 비비씨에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미국 드라마를 보다 걸리면 뇌물 주고 빠져나올 수 있지만 한국 드라마를 보면 총을 맞는다라고 말했다고 하는데, 어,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사형에 처해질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북한의 주민들은, 특히 북한의 젊은, 어, 세대들은 계속 한국 드라마를 보는 걸 멈출 수가 없는 거죠. 이미 자유가 무엇인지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간접 경험을 했으니 아, 끊을 수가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참 북한 주민들은 목숨을 걸면서 자유를 갈망하는데 지금 우리 남한은 공산주의로 파괴되고 있습니다. 정말 간첩이 우리나라 재판장을 농락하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 해외에서 북한 공작원의 지령을 받고, 어, 반정부 활동을 벌여서 혐의로, 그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른바 제주 간첩단 사건. 이 첫 재판이 검찰 기소가 된 지 구 개월 만에 열렸다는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기사 내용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 강은주라는 전 진보당 제주도 당위원장이 이천십칠 년에 캄보디아에서 북한 노동당 대남공작 부서의 소속 공작원 세 명을 만나서 이제 제주에서 뭐 이적단체를 이제 조직을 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어, 이들이 북한 지령에 따라서 뭐 전국 민중대회, 뭐 윤석열 정권 심판 같은 이제 활동을 선동을 했고, 또 이제 북한 대남 공작 전력에 이제 이익이 되는 또 각종 보고서를 작성해서 북에 보내기도 했더라고요. 그냥 북한 대남 공작에 쓰이고 있는 간첩인 거죠. 근데 검찰이 지난해 사월에 이 피고인들을 재판에 넘겼는데 첫 공판이 구 개월이 지난 일월에 열린 이유가 이 피고인들이 국가보안법을 적용할 수 있는지 국민적 시각이 필요하다면서 국민참여 재판을 신청을 했고, 그래서 법원의 최종 판단을 기다리다 보니까 이렇게 첫 공판이 열리는데 구 개월이 넘게 걸렸더라고요. 어쨌든 대법원까지 갔는데 대법원에서, 어, 국민참여 재판은 최종 이제 불허를 해서 어제 첫 공판이 열렸는데, 이번에는 이 피고인들이 공판 절차에 반발하면서, 어, 삼십 분도 안 돼서 단체로 임의 퇴장해서, 예, 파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간첩질을 한 이 사람들이, 피고인들이 판사한테 하는 행동이 정말 가관입니다. 이 재판장이 피고인 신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름과 직업, 주소를 묻는 인정신문 절차에 이제 피고인들이 일제히 이제 침묵하면서, 어, 진술을 거부했고요. 그러니까 변호인이 질문을 하려면 권리 보장을 위해 고지부터 하라고 요구하는 바람에 재판장이 피고인의 진술 거부권 등을 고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마치 대한민국 판사를 요리하듯이 농락하는데, 어, 그 다음이 더 과관입니다. 이 강은주라는 전 진보당 소속 위원장이 마스크를 쓰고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재판장이 이제 신원 확인해야 되니까 마스크 벗으라고 했더니 변호사가 형사소송법상 마스크를 벗어야 하는 근거가 있느냐고 거부했다고 합니다. 그 재판장이 또 강은주 전 위원장에게 일어나, 일어서 달라고 하니까 이번엔 변호사가 정 필요하시면 제가 주민등록증을 드릴 테니 판사님이 확인하러 이 피고인석으로 내려오라고 했답니다. 재판정에서 재판관한테, 판사한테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 봤습니까?
어쨌든 그래서 재판장이 피고인 신분 확인을 위한 절차다. 얼굴 실물과 신체, 체격 등을 다 봐야 하니까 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변호사가 일어서지 않아서 확인이 안 되는 건가 이렇게 반문을 하면서 제가 판사님 신분 확인을 해도 되느냐, 세 분 판사 이름이 무엇이냐고 이렇게 되받쳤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해서 십 분이나 걸려서 신분을 확인했는데 이제 이어진 재판 과정에서 이 재판부와 변호인 측이 계속 충돌했다고 합니다. 일단 변호인 측에서 조서 변경을 청구했는데 재판부가 기각을 했고, 그래서 공차, 그 공판 절차를 계속 이어가니까 여기에 항의하면서 졸속 재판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재판 시작된 지 이십오 분 만에 방청석에 앉아있던 사람들과 함께 단체로 자리에서 일어나서 퇴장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재판장이 퇴정을 불허한다고 하면서 자리에 앉을 것을 여러 번 이제 고지했는데 이게 공정한 재판이냐라고 소리 지르면서 나갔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판사를 정말 개무시하는 거죠. 결국 재판부가, 어, 피고인과 변호인 측이 모두 임의로 퇴장한 경우에도 재판을 진행한 사례가 있다고 하면서 이제 그대로 재판을 진행했고, 첫 공판은 이제 검사의 기소요지 진술과 증인 신청 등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차 공판은 다음 달 이십육 일에 열리던데, 어, 이 차 공판까지 또 한 달이나 걸리네요. 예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 때는 거의 초스피드로 거의 인권유린에 가까운 그런 일정을 소화하더니 간첩 재판하는데 이렇게 힘이 듭니까? 대한민국 법정이 간첩들한테 농락당하고 있어요. 또 이런 일도 있었더라고요. 펜앤드마이크 기사인데요. 이 북한의 지령문을 받아서 간첩 활동을 벌인 혐의로 기소되었던 전 민주노총 간부가 보석에다가 위헌 법률 심판 제정까지 신청을 해서 이 시간 끌기 전략에 이 재판부가 어, 속수무책으로 당한다, 이런 기사입니다. 이 전 민주노총 간부에게 국가보안법 사 조 일 항 간첩, 그리고 육 조 이 항 특수잠입 및 탈출이 적용되었는데 이에 대해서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근데 만일 신청서가 받아들여지면 해당 사건에 적용된 법률이 이 헌법을 위반하는가, 그 여부를 헌법재판소가 심사를 해야 하고 그때까지 또 재판이 중단되는 거죠. 한마디로 시간 끌기인데 아까 봤던 그 제주도 간첩 재판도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하면서 첫 공판까지 구 개월이나 걸렸습니다. 이 전 민주노총 간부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북한의 지령문을 받아서 노조 활동인 척하면서 어, 간첩 활동을 하고 중국이랑 캄보디아에서 이제 북한 공작원을 접선한 혐의까지 있는 엄연한 국가보안법 위반자인데, 어, 우리나라에서 간첩을 처벌하는 게 이렇게 어렵습니까?
게다가 이들이 지난해 오월 십일에 구속 기도, 구속 기소가 되었는데, 어, 같은 해 시월에, 어, 보석으로 풀려났다고 합니다. 보석으로 풀려난 상황에서, 어, 이런 가, 가, 각종 수법으로 이제 판결을 네, 지연시키려는 시도가 또 먹히고 있는 것이죠. 아, 오늘 썸네일 제목처럼 정말 간첩조차, 어, 처벌 못하는 절망의 대한민국입니다. 뭐 이뿐입니까? 이 김건희 여사 디올백, 디올 파우치죠. 디올 파우치 몰카 공작을 한 최재영이라는 사람. 이 사람 목사가 아니고 정말 심각한 사람이더라고요. 미국 국적으로 북한은 수차례 드나들면서 북한 정권을 옹호하는 거의 뭐 간첩 수준이죠. 간첩이죠. 이렇게 얘기를 했죠. 저는 정을 의로 승화시켰다. 뭐 폭로 안 했다면 우리나라 바로 설 수 없었을 것. 어, 윤석열 대통령으로 인해 대한민국의 정치와 정의는 죽었다. 이 디올 파우치 몰카 공작을 이런 식으로 말을 했죠. 이 최재영이라는 사람이 공동대표로 있었던 프레스 아리랑이라는 매체가 있는데 미국에서 등록된 온라인 매체더라고요. 그런데 노골적으로 북한을 찬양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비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프레스 아리랑은 이 김정은을 비롯해서 김여정이나 뭐 조선중앙통신의 글이나 논평을 그대로 옮겨서 정말 북한의 대변인 같은 역할을 했고, 반대로 한국 정부에 대해서는 계속 뭐 퇴진, 탄핵 등의 이런 노골적으로 비판하는 기사를 어, 계속 쏟아냈다고 합니다. 뭐 이쯤 되면 이 사람이 북한의 지령을 받고 디올 파우치 공작을 했다고 충분히 의심할 수 있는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최재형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한 분 빼고요. 얼마 전에 황교안 전 총리께서 페이스북에 올리신 글이 있어서 제가 소개를 드립니다. 제목이 몰카 공작 이전의 대남 공작입니다. 네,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이 최재영 목사라는 사람이 이 이천이십이 년 김건희 여사를 접견을 하고 디올백을 선물로 건넨 사건이 어, 정치권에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세간에서는 대부분 몰카 공작으로 하나 이것은 몰카 공작 이전에 더 근본적인 공작에, 아, 공작이 도사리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이번 사건은 종북 좌파들이 윤석열 정부를 흔들어 전국 혼란을 초래할 목적으로 벌인 대남 공작이라는 제 견해를 말씀드립니다. 간첩 등 공안 사안 사건을 삼십여 년 가까이 다, 어, 다뤄본 저는 이번 사건이 북한 내지는 국내 종북 좌파 등 제오열, 스파이 등이 꾸몄다고 봅니다.
네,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이 사건은 어, 미국 시민권을 가진 종북 인사가 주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재형은 미국 시민권자로 통일운동을 한다면서 북한을 제집 드나들듯 방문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어, 언제 북한을 방문했는지 이렇게 쫙 나열하셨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최재형은 북한 찬양, 찬양 일색의 책들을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집중적으로 출간했습니다. 평양에서 서울로 카톡을 띄우다? 이게 책 제목입니다. 평양에선 누구나 미식가가 된다. 북녘의 교회를 가다. 북녘의 종교를 찾아가다 등의 저술을 통해 그는 북한의 종교의 자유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게다가 최재형은 단군릉을 방문하고 단군님 내외분을 볼 수 있었던 것을 태고의 신비경이라고 표현한 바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과연 기독교 목사가 맞습니까? 네, 뭐 목사라는 직책이 있어야 간첩 활동이 좀 하기 더 쉬웠겠죠. 네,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는 더 나아가 평양 시내 식당을 순회하면서 맛집들을 홍보했습니다. 입합은커녕 옥수수밥도 배불리 먹지 못하는 것이 북한 주민들의 식상인데 과연 이를 모르고 평양 맛집들을 소개했을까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는 매우 계획적인 행동입니다. 네, 이러던 와중에 어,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었고 최재형은 같은 양평 출신으로 지방끼도 잘 아는 인연 때문에 김건희 여사 초대로 대통령 취임식까지 참석했습니다. 이를 국내 종북주사파들이 놓쳤을 리 없고 김건희 여사에 접근 가능한 저 최적임자로서 최재형을 점찍었을 것입니다. 네, 그랬겠죠. 네. 그 둘째, 상부선과 공작원 등 조직적으로 일이 꾸며졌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최재형은 김 여사가 인사권자의 위치에서 고위직 인사를 주무르는 모습을 지근거리에서 보고 경악을 하여 증거 채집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결심을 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재형 스스로가 카메라 장비와 선물을 준비해야지 어찌하여 생뚱맞게 서울의 소리 이명수라는 자로부터 지원을 받았느냐, 예, 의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시계형 몰카 카메라는 실제 촬영 각도 등을 유지하면서 몸가짐을 자연스럽게 가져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조작법 훈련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공작을 꾸민 제오열 상부선이 최재형을 에이전트로 채용해서 장비도 제공하고 사용법도 훈련시키는 등 역할 분담하에 조직적으로 이를 어, 진행시켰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네, 너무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세요. 또 셋째, 영상물 폭로 시점 등이 치밀한 계획하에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이 영상물을 촬영한 지 일 년이 넘은 현 시점, 즉 총선을 코앞에 둔 시점에 이 영상을 공개했느냐는 것입니다. 이는 사전에 철저히 계획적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다음에 넷째, 해외 언론 보도에 이은 국내 보도 확산 등 선전, 선동, 후속 조치도 매우 원활하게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저도 이 점이 너무 놀랐습니다. 네, 이 월스트리트 저널 서울지국의 기자 윤다슬은 이번 사건을 미국에 송고하여 일월 이십삼일자로 보도했습니다. 국내 좌파 언론은 이를 받아 본물처럼 보도를 쏟아내는데 누군가가 지휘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 네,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 제목도 이천이백 달러 디올백이 한국 여당을 흔든다고 선정적으로 뽑았습니다. 반면 기사 내용 중 김건희 여사를 고소했다는 서울의 소리 소속 기자가 문제의 카메라 달린 시계와 명품백을 구매했고 그것을 최재형에게 제공했다는 대목은 누락되어 있습니다. 네, 어, 정말 해외 언론에서 계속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제가 저도 이제 프랑스 이제 그 언론이 한국 기사를 어떻게 보도하는지 대부분 알고 있어요. 이렇게 국내에서 네, 사건을, 어, 이제 번역을 해서 네, 송고를 하죠. 네, 분명히, 어, 이렇게, 음, 뭔가가 이렇게 누군가가 지휘하는 느낌을 네, 저도 받았거든요. 그리고 어제 박지원이 김건희 영국서 꽃가마 타고 디올백으로 세계 망신, 여기가 무슨 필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또 뭐 불에 기름을 붓더라고요. 정말 차근차근 착착착, 어, 계획된 대로 진행되는 듯한 저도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황교안 대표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즉, 제오열에서 누군가가 용의주도하게 일을 진행시켰던 과거 사건들, 즉 광우병, 촛불 시위, 세월호, 박근혜 대통령 퇴진 시위 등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 스산한 음모의 기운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검찰 재직 시 공안 업무를 오래 해온 사람으로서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번 최재형의 김건희 여사 접견 영상 폭로는 단순 몰카 공작이 아닙니다. 우리 윤석열 정부를 큰 곤경에 빠뜨리려는 대남 공작입니다. 이것이 문제의 본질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네, 황교안 대표님을 제외하고 저는 지금 국민의힘에서 이 최재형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어, 비판하는 사람을 지금 본 적이 없어요. 지금 이 최재형이라는 사람의 행적을 보면 정말 윤석열 정부를 흔들기 위해서 뭐 종북 세력의 그 종북 세력의 지령을 받고 공작을 했다는 뭐 의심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저는 가장 당황스러운 점이 윤석열 정부의 한동훈 전 장관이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으로 오면서 데리고 온 사람들이 하나같이 김건희 여사를 공격하고 사과하라고 하면서 이 최재형이라는 사람의 이 간첩 행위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국민, 국민의힘의 인천시 그 허식 의장을 순식간에 내쫓은 것도 정말 황당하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데, 이 타도 윤석열을 국민의힘에서 한동훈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북한에는 자유민주정당이 자생적으로 만들어지는데 자유민주주의 국가 한국의 국민의힘은 오일팔 관련 신문을 배포했다는 이유로 허식 의장을 저런 식으로 어, 내쫓는 거 보면서 아, 북한화가 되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게다가 뭐 국민의힘이 이 안민석 의원을 상대로 어, 잔류를 결심한 유승민 전 의원의 출마를 요청하는 안을 살펴보고 있다, 이런 기사를 봤습니다. 어, 자기 당에서 당선된 대통령을 탄핵시키는데 앞장섰던 일 등 공신, 배신의 아이콘, 배신의 정치의 아이콘이죠. 음, 지금 북한 주민들은 자유를 갈망해서 죽음을 불사르고 자유정당을 만들었는데 남한은 오일팔을 우상화하고 법정에서 간첩들 처벌도 못하고 이 최정이라는 사, 최재형이라는 이 간첩이 대한민국의 영부인을 상대로 몰카 공작을 하는데 어느 누구도 최재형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고 김건희 여사만 비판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힘조차도. 게다가 이 서울 강남 대치동 한가운데서 공부하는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 국민의힘의 여성 국회의원의 머리를 돌로 열여덟 번인가요? 내리치는 상황입니다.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이면 어, 전교조 교육의 영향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부모 잘못인 거죠. 집안 분위기가 더 많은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은 전교조 선생님들 말을 듣는 친구들이 아니에요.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은 어떤 아이들인가 하면, 어떤 학생들이냐면 유아 시절에 광우병 시위에서 네, 유모차 부대에서 그 유모차 안에 있었을 나이고요. 네, 저게 지금 네, 엠비 태진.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은 어렸을 때 유아 때 아마 저 유모차 안에 있을 나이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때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촛불 시위에서 네, 박근혜 대통령 얼굴로 만든 공을 차게 했던 나이입니다. 대한민국이 학생들을 괴물로 만들었습니다. 북한은 자유를 갈망하는데 남한의 자유는 공산주의자들에게 의해서 파괴되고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너무 불길한 마음으로 살다가 어, 정말 놀랍게도 제가 오랫동안 이 예배, 이 오케스트라 반주로 예배 반주를 섬겼던 그 명성교회의 김삼환 목사님이 이 새벽 예배 시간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언급하시는 거 보고 어, 작은 희망이 생겼습니다. 명성교회는 일단 그 새벽 예배가 어, 유명하죠. 새벽 예배에 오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어, 이제 김삼환 목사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선거를 통해 지도자를 뽑습니다. 국민들이 사람을 선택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조작을 하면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국민이 뽑은 대로 하지 않고 매수하거나 조작을 하면 이는 민주주의의 최대의 적이고 최대의 위기입니다. 선관위가 공정하게 관리를 하지 않고 한 당에 치우쳐 있다면 그 나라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선거가 공정하지 않도록 조작하면 선거는 하나마나입니다. 이는 공산주의보다 더 나쁜 것입니다. 어, 한국 선관위는 몇 년 동안 얼마나 국민들에게 의심을 샀습니까? 실제로 그럴 줄을 누가 알았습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며 어, 전 세계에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까? 네, 그리고 재판하는 판사들은 누구를 봐주려고 하면 안 됩니다. 판사가 한쪽으로 기울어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몇 년 동안 한국의 판사들의 판결이 공평하지 못했습니다. 너무너무 한쪽으로 기울어진 판결을 해왔습니다. 이는 자유대한민국의 최대의 적들입니다. 이 명성교회는 한국에 손꼽히는 어, 초대형 교회죠. 이 한국의 대형교회가 만일 자유대한민국의 최대의 적들에 대해서 눈을 뜨고 부정선거를 깨닫고 목소리를 내고 기도하기 시작한다면 어, 어떨까 희망이 좀 보였습니다. 어, 김삼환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했고 앞으로도 더 많이 더 크게 목소리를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